Shake it. Don't break it. Shake it.
교정 런지입니다. 런지 동작을 이용해서 비틀어진 체형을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해 볼까요? 준비물 수건이 하나 필요해요. 수건을 잡고 팽팽하게 당겨서 잡은 다음에 한쪽 손은 딱 이 경추 뒤에 쏙 들어가는 부분 있죠? 거기 있어야 하고, 한쪽 손은 이 허리 뒤에 들어가는 부분에 이제 손이 딱 위치해야 합니다. 이렇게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올라간 손 말고 반대쪽 다리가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 나온 다음에 이걸 그대로 유지해야 돼. 이 손을 떨어뜨리지 않고 일자를 유지한 상태에서 앞다리는 기역, 뒷다리는 니은을 만들었다가 천천히 후 올라오는 겁니다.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은 앞다리는 기역, 뒷다리는 니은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거울을 보면서 하셔야겠죠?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쏠리지 않게. 이걸 잡는 이유가 정확하게 내려오셔야 돼요. 정확하게 내려왔다가 후 천천히 일어나는 겁니다. 내려갈 때도 천천히 유지하면서, 얘는 이제 체형을 딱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려갔다가 후. 반대쪽으로 하실 때는 이제 손도 바꿔야 되고요. 손이 바뀌니까 다리도 바뀌겠죠. 올라간 쪽 반대다리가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앞다리는 기역, 뒷다리는 니은을 딱 맞추고서는 자, 흔들림 없이 최대한 수직으로 후, 수직으로 내려왔다가 마시고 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진행해주세요. 많이 안 해도 되니까 천천히 해서 이제 체형을 교정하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합시다. 오 예!